여기, 이번에 메인 딜러 난가?
가입시다.
어? 아, 내가 딜이 왜 이렇게 좀 애매하게 나왔나 했더니 정자극을 안 빨았구나, 오늘. 예.
여유, 여유. 여유 만방.
깜빡하고 정자극 안 빨았네.
그쯤 되면 이제 우린 여유 아이가 여유. 여유롭게 게임하네, 여유롭게 게임해.
우리 그러다 한번 속았잖아.
정자극만 안 빤 게 아니고, 비약도 안 빨았네. 뭐지?
아, 그리고 알아? 나는 투함프 안 빨고 게임한다.
헐.
처음부터 빠은 거면 더 빨리 끝난다는 얘기잖아?
나 안 빨고 막,
<laughs>
나 투함프 안 빨고 계속 마수하고 있어.
저도 각성기 될 때만 잠깐 빠는데, 상시 빠른 건 아니고.
난 상식 빠는데. 나만 지금 바보야?
저도 상실.
<laughs>
아니요, 저도 상실을 빨아요.
아, 내 이각기 빗나갔다. 아, 타이밍 안 맞았다.
그럼 투함포 빨면 더 딜 나온다는 소리잖아? 와. 우리 그럼 시간 더 줄일 수도 있다는 얘기였네.
그럼 일부러 안 했다는 것? 아! 영준이는 자기 정신을 자극 줄까봐 정작을 안 빤다잖아요.
그건 핑계지, 그냥.
이런 것도 뭐, 용준형 뭐 기술이야 또.
핑계지. 되도 안 되는 핑계하고 있는 거고, 걔는. <laughs>
근데 진짜 왜 안 빠는 거지? 이유를 모르겠네.
귀찮아서?
돈이 없어서 안 빠는 거지.
빨면 더 세지는데도 안 빠는 건 솔직히 그건 기반이야.
난 투함포만 잘 안 빨지, 정작은 필수로 빨아요. 그 갭이 커, 10% 갭이 어마어마하게 커.
난 진짜 빨 수 있는 거 다 빠는 거야.
오죽하면은 그런 거 좀 더 빠르게 하려고 마소 스위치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,
그치. 맞아, 나처럼.
그러니까.
이 스쿨초 하는 사람들에 대한 매너가 없어요, 매너가.
나, 야, 나 봐봐. 나는 정자극, 투암포, 고농축 세 종류 다 빨고 마소풀 갖고 다니고.
DPA 하는 거 봐. 마소 다 필수야. 다 마소 들고 있어. 마소 다 이고.
맞아.
DP 하는 사람 더 대단하지.
나 마소풀이도
그 스위치하면서 동시에 다 하니까.
응.
딜 넣고 스위칭 타이밍 맞춰서 팡팡팡.
이렇게까지 하는데요. 나 쿨쇼트 3개 다 있단 말이야.
아이, 수호의 축복 걸려 했는데 좀 이따가 올게 그러면.
정마반 움직에 마소풀까지.
아, 포.
아예가 영준이한테 지원을 해줄까? 골드를?
안 해도 돼.
아,
정자극 비용을 좀 지원을 해줄까?
안 해도 돼.
아니야, 하지 마. 아니야, 하지 마.
그런 거 하지 마. 너 그런 의미로 하는 거 아니야.
예,
걔가
예,
안 좋다는 얘기 아니라 그렇게 주지 마. 그렇게 해주지 마.
예. 아, 예,
아니, 물론 그렇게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. 좋은 의도는 좋은 취지인 거 다 알아. 근데 그렇게 너무 해주면 계속 해줘야 된단 말이야.
예. 나쁘죠. 예.
한 번 하면 안 돼.
아, 버릇 든다고 해야 되나, 흔히?
버릇 들어. 걔는 특히 그래.
음.
그래서 어느 정도는 자리 파라고 우리가 조금씩 좀 덜 신경하면서 하는 거야, 곰망이랑 나랑.
어.
그리고 내가, 그다음에 용준이 형은 막 좀 많이 안 도와줬어요, 일부러.
그건 우리 생각을 따라줘야지.
아.
혼자서 해보라고.
스스로 할 수 있는데 안 하잖아. 그렇게 하면은.
그러니까 우리가 저형 답답해서 가끔씩 데리고 가요.
아.
나 조심해라, 얘들아. 중력 변화다. 다행이다.
그런 거였구나.
걔는 다른 의미로 그런 거야. 실제로.
음.
우리가 걔가 싫어서 안 도와주는 게 아니라는 거.
예, 예, 그쵸.
맞아. 진짜 싫어서 안 도와준 거 아니고, 이유가 있어가지고, 진짜.
솔직히 같이 게임하는데 문제는 없는 애야. 근데 그런 거 도와주면은 계속 도와줘야 된단 말이야.
예, 예, 그쵸.
안톤 도는 레이드는 이제 애가 어느 정도 스텝 됐으니까 이제 더 이상 이제 신경 안 쓰거든.
네.
진짜 초창기 안톤 때는 맨날 맨날 전화오고 맨날 그거 하는데 이게 딱 봐도 먹고 날먹 빨려고 하는 거구나.
그 형, 안, 그 형 안토니랑 루크볼 들으면 힘든다.
나 티가 나거든. 그땐 티가 났었어. 지금은 솔직히 이제 다 끝났으니까. 걔도 끝났고. 그래서 신경 별로 안 쓴단 말이야.
예.
지금 끝났으니까.
<laughs> 예.
그냥 이제 재미 차원에서 해주는 거지. 커맨더 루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저분 오래전부터 있었던 분인데 <laughs> 팔로우 해주셨네.
<laughs>
아니?
어,
왜 손님도 있습니까, 거기?
<laughs> 아, 있어. 근데 내가 저번에
설마 내 아재 개그를,
신기하다. 와, 나 죽는다.
저분님 영상 가가지고 팔로우 해놨었거든. 팔로우 해주셨네. <laughs>
설마 내 개그를 다 들으신 건가? 아니겠지?
나도 놀래라. <laughs> 나도 갑자기 팔로우 소리 들려가지고 원래 안 들렸었는데. 지금 8시간째 방송인 거 알아 나? <laughs> 방송 8시간째다 지금.
오늘 운이 좋은
<laughs> 힘들다 힘들어 이제.
나의 개그를 들으시다니. 오늘 좋은 일
이 마수 하나 때문에 지금 8시간째 방송한 거다 지금. <laughs> 마수 하나 들겠다고.
결정됐잖아요. 아, 아까 결정.
아까 그 결정하지 말았어야 했어 내 생각이지만. 그 결정을 하면서 이렇게 된 거야.
예. <laughs>
결정만 안 했어도 반 이상 먹고 갔을걸? 저번에
그 우리 결정 플레이하고 다 나간 거예요? <laughs>
방송은 다 나갔지.
이럴 수가? 욕 엄청 했는데. <laughs> 하도 화나가지고. <laughs>
에이, 내가 방송 안 키고 게임 하겠어? 말했잖아. 나 방송 키고 트위치 업적 받으려고 하는 거라고 얘기했잖아.
예. 아, 다행히 심한 욕은 안 했어.
이거 이 페이지 그거 광폭화 패턴 들어갈 때 코빙 넣을게.
다행히.
딱 지금 끝나고 바로.
나도 자체 하드 모드를 해보지. 오, 씨발. 우와, 차.
이게 우리 팀가 여기 있어가지고 거기 있을 때가 안 좋았던 것 같다.
<laughs> 죽을 뻔했다.
뭐야, 나 코빙 구축도 안 돼 있었네. 뭐야, 아까 구축 됐었잖아.
지금이었대.
아니, 아니. 아니, 웨스턴? 아니, 웨스턴?
나 못 볼 걸 본 거 같은데.
덕성님 웨스턴 스킬, 나 이각 봤다.
나 못 볼 걸 본 거 같은데, 실합니까?
웨스턴 이각. 나 이거 웨스턴 이각 봤다. 웨스턴 이각 실화입니까?
나도 잘못했지만, 저것도 큰 실수네.
저렇게 실수인데?
아, 오늘 처음으로 황풍 쿨초 해봤는데, 쿨초 하니까 안 빨라지더라.
아, 빨라져.
<laughs> 안 빨라지더라. 클리어 타임은 거기서 거기였어. <laughs> 뭐, 이제 곧 있으면, 뭐, 월화가 초대로 쿨 되니까 뭐. 좀 더 딜 많이 넣지 않겠나? 나보다, 나의 딜을 좀 더 많이 가져가지 않겠나? 제발, 이제 딜 좀 가져가라.
에이.
딜을 가져가라, 좀. 너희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딜을 가져가야지.
<laughs> 이제 다음 주 일요일이면 초대를 풀이니까.
와, 쿨초 안 돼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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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아, 두 번만 가면 초대를 풀이다.
내가 보여줄게.
힘든 시간이었다.
잘 봐.
일단 조심해라. 수직 타이밍 조금 어긋날 수도 있다. 아, 아니네. 안 나온다.
봤어?
뭐요?
제가 오늘 후회되는 게 한 가지 있어요.
아, 안 맞았어.
뭔데? 아재 개그 한 거?
아, 그건 아니고.
아재강을 후회한다고? 이 형 늘 깨달음을 얻었구만.
아니야. 아니라니까.
아, 저 형이 이렇게 내가 큰 깨달음을 얻을 줄이야.
<laughs>
나 정말 오늘 기쁜데?
아니, 그게 아니라, 그 아까 전에 결투장 할 때, 내가 결투장 하도 오랜만이라서 잘 안 됐었어. 손도 안 풀렸고, 바뀐 결투장을 안 해봐가지고 별로 익숙하지가 않았단 말이야.
화만 냈거든.
그래서, 제대로 안 돼가지고 화를 엄청 냈단 말이야. 욕도 약간 하고. 그게 너무 후회돼가지고.
자, 가자.
자, 보여줄게, 보여줄게, 잘 봐.
한번 맞아보자. 맞아보자, 한번.
아, <laughs> 잠깐만, 죽는다.
아, 너무 화가 났었어.
나 죽는다.
난 회피할래.
<laughs> 잠깐만.
난 회피할래. <laughs> 난 저런 거 맞을 자신 없어. 난 저런 거 맞으려고 태어난 게 아니야.
내가 결정을 잘 안 해.
<laughs>
결정하면 그냥 괜히 짜증나고 열받고. 뭐 8분 걸렸어. 웨스턴 이각 때문이야.
웨스턴이.
아, 욕하지 말았어야 됐어. 손 풀리면 알아서 해결.
<laughs>
<laughs>
아, 그러니까 이게 게임 갖고 화내지 말자라고 옛날부터 다짐을 했는데 옛날 버릇이 조금 당했나 봐요, 아직.
아이 뭐 아저씨 한두 번 한 것도 아닌데 뭐.
같은 것 때문에. 그러니까
<laughs> 이해합니다.
네? 아니, 왜냐면 이제.
아저씨 한.